어,
짜장면이랑
난 짜장면.
짜장면. 어.
휴식 휴
그렇게 얘기하면
에이, 형은 밥을 사지, 형은. 따라라라. 사람 냄새 나는데? 가져갈 그럴 것 같아.
아, 키 형님은 옛날에
후지를 못 가겠더라고.
자, 요즘 또 노래 한 곡 해주시죠. 예?
아, 아, 자이언티 뭐가 있지?
한 소절만.
아, 김홍선님도 아세요?
다 알지?
아,
제가 이렇게 하거든요?
전시회를 하거든요.
여기서 우리가 오늘 또 모였어요. 왜 모였냐면은 제가 이 팀 이름이 정해졌거든요.
오늘 아, 정해진 건가요, 저희?
정해줬어. 나 아주 마음에.
어.
그죠? 저희 팀 이름이 뭐죠?
현제공백.
영어로?
어, Now
엠티인가요? Empty Space인가요?
엠프티인가요? 엠티인가요?
엠티 P 무궁 T.
역시 역시 그리스 요거트를 먹은 사람은
배운 사람은 달라. 그리스 요거트를 먹자 했지만 그리스를 가본 적은 없는 우리 현감독님께서.
<laughs>
잠시만요, 형. 너무 느낌이 좋아서.
그렇죠. 브이로그라는 게 여러분 별거 없어요. 이렇게 브이로그로 오늘 저희가 찍어볼 건데 각자 찍어볼 거거든요. 여기 또
아.
프로젝트는 아니고 프로젝트죠. <laughs> 오늘 디디피 키스헤링 가서 어, 브이로그를 한번 해볼 텐데 지금 나는 이 액정이 안 보이니까 뭘 찍는지도 몰라. 저희 브이로그 스타일이 이래요. 나를 놓고 나를 의식하지 않죠. 뭐 이렇게 형님 같은 경우는 되게 의식을 많이 하면서 찍는 편이고 <laughs> 현 감독도 되게 시네마틱 하면서 막 되게 글라이드 캠 막 무거운 거 하고 있고 영어를 그냥 영어로만 거의 하겠다고 하는 여기 스타일도 있고 저는 저는 그냥 막 찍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조만간 이 채널에서 브이로그 어떻게 찍는지 각자 다 틀릴 거예요.
Hi hi.
그러니까 나중에 한번 보시고 누구게 제일 재미없는지 가서 싫어요 눌러주시면 돼요. <laughs>
아, 저는 알파셋.
그 오늘 특징으로 잡은 게 힐링하는 시네마틱 브이로그라고.
오늘 결혼식 간다면서요? <laughs>
어, 저는
저는 오늘 <laughs> 여자만 찍을 거예요. 어차피 나 보려고 본 게 아니고 여자 보려고 여러분들. 어. 아니 이럴 수가.
어, 이번에 특별히 아주 독특한 챌린지를 하려고 해요. 아, 특별히 오늘 저희 영
드릴게요. 잠시만요.
네. 모르는 사람. 앤디 워. 아. 네, 알겠습니다. 그리링.
우리 누구니?
앤디 워홀은 또 버거킹 햄버거 먹방의 거의 뭐 시초죠. 저의 브이로그는 오늘 이 퍽퍽한 아저씨들, 이 퍽퍽한 유튜버들이 집에만 있는 사람들이거든요. 나와줘야 돼요. 와서 키스헤링 보면서 키스는 안 했지만 뭔가 헤링 헤링 거리는. 들어가시죠. 내고 들어. 아.
또 있는 사람에서 하는 친구의 자기 거를 하려고 동생이랑
뭐 의식하지 않는 이 연기. <laughs> 그래요? 아, 맞다. 많이. 여러분, 키스헤링이 지금 태어나서 만약 유튜브를 했었으면은 저보다 구독자가 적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그림 구독자가 많지가 않거든요. 음, 나도 뭔가 초심이 돌아가는, 뭐 맨날 초심이긴 하죠.
혹시 하나만 여기를
저랑 닮은 점이 있습니다. 안경을 꼈네요.
자, 오늘 오니까 어땠어?
오늘 오니까 여동생한테 보여주고 싶은 전시. 영감을 많이 받아갔어요. 일단 영감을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전시였어요. 그래서 좀 내가 하는 것들에 제대로 잘 철학을 담아서 작품을 만들어 놓으면 언젠가 이렇게 빛이 날 수 있겠구나라고도 생각이 들었던 그런 멋진 작품이었습니다.
어땠어, 솔직히?
저는 그 부분이 제일 좋았어요. 뭔가 죽음을 우스꽝스럽게 해학적으로 표현한, 안 좋은 것들을 조금 긍정적인 그림체로 표현한 부분들이 되게 제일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고, 압도되는 느낌? 그리고 사람과 사람이 연결돼서 뭔가 하나의 큰 패턴을 이루는 게 약간 소름 돋았어요, 저는 사실.
와, 나랑 똑같은 생각한 것 봐. 와, 진짜. 독심, 독심술 짜꾸 쓰네?
이런 식으로 <laughs> 이런 식으로.
와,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. 자, 오늘 어땠어요, 형님, 솔직히?
아, 너무 좋았고 그동안 너무 오랫동안 이런 문화생활을 안 했다라는 거에 좀 충격을 받았어요, 내가. <laughs> 근데 앞으로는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. 좀 좋은 작품들 많이 보고, 특히나 이렇게 키스헤링 같이 굉장히 유명한 동대문에서 이런 걸 하는데 이런 걸 하는 거조차 몰랐었다는 거.
그니까.
창피하기도 하고 너무 이런 기회에 같이 와주, 같이 초대해준 우키님께 너무 감사드리고,
아이, 뭐, 전 같이 와준 것만 너무 감사하죠. 주로 혼자 올라 그랬는데.
로케트펀치님 빨리 오세요. 지금 결혼식장 갔는데 <laughs> 빨리 같이 밥 먹었으면 좋겠어요.
오겠죠? 자, 갑시다.
가시죠.
저희
갔다 오고.
네. 가서 돈 벌어 올게요.
가서 애나 많이 하고 와.
아, 아예.
자, 우리 갑시다.
오케이.
자, 안녕!
즐거웠습니다. 들어가시죠.
이러고 이제 지하철.
우리 다, 다 지하철 타러. 아, 뭐야, 이거.
가자. 지하철로 가는 거 아니야? 인사가 무색해지.